이것도 외쳐야 되나요? 이로 주세요.
네, 외치세요. 개체조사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그림자 괴력몬인데 100%야.
저는 무스쿠미를 좀 많이 잡아놨어요.
저는 실제로 독일 가신 분은 처음 봤습니다.
피카 피카 피카.
자, 빵꾸님이랑 레이드 배틀 했는데 가볍게 나왔습니다. 이로치 나왔고요. 이게 촬영하기 전에, 오프닝 하기 전에 나와버렸네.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자, 카맨이 오늘은 오랜만에 부산이 아니라 여기 오늘요.
오늘이요? 아,
서울 옆에 부천에 와가지고 레이드 아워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옆에 계신 요 빵꾸님이랑 반짝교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시잖아요.
네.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주세요. 지금 카맨이 왔는데 와, 여기 장난 아닌 게 저기 보니까 포켓스탑이 한 8개 정도 몰려있고요. 그리고 여기 체육관도 엄청 이렇게 좀 몰려있어요. 여기가 좀 유명한 곳이에요? 퍼구 빵꾸 낀 사람들이 좀 오는 곳이에요?
참고로 저 여기 안 삽니다.
<laughs> 네.
이 동네 분들이 약간 좀 매니악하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네.
야.
아, 많은 작업을 했던 작업의 결과물들이 이렇게 맵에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은 카맨이 그 전에 그 신상 이로치들을 좀 잡았어요. 요거는 이제 유튜브 그 스토리에 올린 건데, 따라라라. <laughs> 이거 나 한글 못 읽는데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이거?
아하. 이거요? 박사행이요.
<laughs> 박사 안돼.
<laughs> 박사행이요.
수컷이랑 암컷이랑 이 뿔이라고 합니다. 요거 장수풍뎅이 요 뿔이라고 해요. 뿔이 이제 암컷이 하트고요.
아, 뿔.
수컷 같은 경우에 요 뿔이 진짜 포크 진짜 장수풍뎅이 뿔이에요.
포크. 포크.
하지만 암컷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트를 뿜어내는 암컷 이로치 헤라크로스를 잡아버려서 좀 자랑하고 있습니다.
암컷이 좋은가요?
요즘 가장 핫한 이로치 한번 교환 가시죠. 제가 이로치 펄기아 가지고 있는데 이게 96%짜리인데 이거를 제물로 받쳐보자고요?
저는 버프 펄기아예요.
네. 버프 펄기아? CP 좀 더 높은 거?
네. 네, CP 좀 높은 거. 망해라.
자, 반짝반짝 프렌드 같은 경우에 망해라고요?
망해라. <laughs>
<laughs> 갑자기? 망하면 같이 망하는 건데?
12, 12, 12.
반짝 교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한 마리밖에 없는 거예요, 참고로.
나도 요게 중에는 한 마리밖에 없어.
오늘 잡은 거예요, 심지어.
내가 초대해서 잡은 거잖아.
네.
이름은 펄기아 96인데 경기도 하남시에서 잡았네요.
저는 이게 부산인 것 같았는데 대한민국이라고 표시가 되네요.
부산 대한민국이라고 되고 2850이 100, 2850이 100인데 현재 CP는 2777.
2850이 2850, 이건 100은 50. 네.
오, 럭키 세븐?
네, 이 친구는 2280이 100이죠.
나쁘지 않다. 2280, 2280, 2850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나름 또 거리가 있네.
거리가 있어가지고 엑스라지 보너스로 한번 챙길 수가 있고요. 자, 요즘 핫한 이로치 펄기아끼리 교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외쳐야 되나요? 이로 주세요.
네, 외치세요.
교환 시작됐어.
자, 가자.
주세요!
2840 아니면 2850 되라. 그냥 2850.
2280, 2280. 나도 레게노 한번 찍어봅시다. 이 친구들아!
가자. 와!
아!
나시부터에 2830이면 90? 따라라라. 아, 아니, 많이 빠졌잖아.
왜
하나, 두 개 빠졌으니까.
세 개 빠진, 세 개 빠진.
93이네, 93.
네.
2233이면 그냥 구데기가 떠버렸네. 아우, 다행이다.
레알 구데기가 나왔네요.
와, 다행인 게, 카멘은 이득입니다. 뭐, 나쁘지 않게, 이제 풀강할 때 좀 싸게 먹힐 수가 있겠다. 요렇게 됐고, 현재 시간 5시 36분인데, 레이드아워 때 이제 또 펄기아 뽑기 들어가 볼 텐데,
왜 나만 망했죠? 카멘님의 소원이신, 네, 방패톱스 진화.
이로치 방패톱스 한번 진화하는 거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53이랑 86이 있습니다. 어떤 거 진화를 할까요?
개체가 뭐가 더 좋아요?
둘 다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첫 번째 거 10, 10, 13, 15, 4, 4, 5구나.
나쁘지 않네.
15, 4, 5.
첫 번째 걸로 지나가시죠.
아, 이걸로 진화요?
근데 좀 비교 좀 해주세요. 일반은 이제 이마, 지금 이제 공격하는 그 이마가 블랙인데, 이로치는 남색이네요.
얘 약간 진한 남색.
진한 남색, 진남.
그리고 몸 색깔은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몸 색깔도 약간 연해졌다.
어?
진화하게 되면 어떤 포켓몬이 되냐? 바리톱스가 되죠. 바리톱스.
아, 네, 슈퍼리그에서 씹어 먹죠.
바리톱스 같은 경우에 슈퍼리그에서 이 친구 파비꼬리 만나거나 무장조 만나면 그냥 뭐 든든해집니다.
아,
그냥 가만 밥 한 끼 먹고 있어도 안 죽어.
저도 지금 진화 안 해서 램펄드는 못 잡았습니다.
램펄드는 없죠? 못 잡았죠.
빨간 대머리는.
그 이름 뭐더라? 아예 모르겠다.
아, 이름이 <laughs> 갑자기 나도 생각이 안 나.
<laughs> 자, 이렇지. 아, 요렇게 되구나.
아, 램펄 두 개 도스가 램펄드 된 거죠.
예.
예. 아, 얘는 색깔이 멋있네.
카멘이 일단 들고 있지 않은 포켓몬이라서 좀 더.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바리토. 어휴.
자, 일반이랑 이로치랑 많이 달라졌습니다.
옆모습.
옆모습. 오, 세 보인다. 몸통 색깔 바뀌었잖아.
네, 몸통 색깔도 다 다르고, 일단은 머리 색깔이 전체적으로 다 따라갔네요.
바뀌었네. 자, 일단 여기 뭐 상동 호수공원 왔고요. 그 스탑 많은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드아워 첫 판입니다. 바로 한번 빵꾸님이랑 뽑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매미 소리가 많이 나도 좀 이해해 주세요.
매미카맨.
한번 뽑아볼까요?
스타일리시 됐다.
자, 빵꾸님 스타일리시, 빵꾸님 부계정, 파이널 스트라이크, 여행자, 메가진화 마스터 카멘이고요. 이로치 필요하죠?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laughs> 필요합니다.
가자!
아유, 똥손. 아, 2, 2, 3, 3, 7.
자,
아, 개똥손.
카맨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호T 100% 두세요!
아,
280, 260.
60. 왜 얼굴을 찍어, 갑자기? 아, 이거 결과를 찍어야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자, 여기는 좀 깔끔하게 나왔죠?
예, 빨리, 빨리, 예, 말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한번 뽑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십시오. 빨리.
1호D 주세요.
아, 똥손, 아.
2000 뭐 다?
와, 7돌.
칠돌 같은 경우에 90 한 6% 이상 예상합니다. 자, 지금 포켓스탑이 몰려있는 곳에 왔습니다. 와, 진짜 이게 8개예요? 빵꾸님?
응.
오, 그렇다면 루어를 뿌리려고 했는데 루어가 없네.
<laughs> 아,
빵꾸님이랑 빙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마스크 쓴 채로 먹는 줄 알았네.
자, 이로치가 지금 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고개채 나와야 될 텐데 한번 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망해라. 망해라.
이러디 이러대요.
망해라. 아, 망했고요.
2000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역백 아니야, 이거?
떴다. 2090. 자, 카맨이 부천에 와가지고요. 여기 이제 부천에서 포켓몬고 빵구를 좀 많이 끼신다는 민프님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포켓몬 잠시 한번 소개해주세요. 자, 카맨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백뮤츠 지금 풀강이 4마리가 있는데, 요 친구는 100이에요?
아니요, 이 친구는 그냥 89 정도 되는데 아마 13, 14, 13 정도 되는데 그림자 뮤츠는 워낙 쓰임새가 많아서 네, 별도로 풀강을 따로 해놨어요.
89인데, 맞죠, 맞죠. 자, 혹시 그 레벨 50 포켓몬들 좀 보여주세요. 많다고 들었는데, 아, 이렇게,
이거는 일반 몬들은 좀 많이 못했고요. 보통은 이제 저는 전설이랑 좀 자주 쓰는 거 위주로.
자주 쓰는 거. 와, 이거 레쿠자 2개를 이제 레벨 50 만들기 진짜 어려울 텐데, 레이브 배틀 한 몇 판 정도 했어요, 레쿠자?
근데 이틀간 풀렸을 때 그때 한 200판 정도 해서
네. 이틀 풀렸을 때 200판? Oh my god.
네, 그 정도 해서 지금 이 정도 해놨고요. 그 다음에 뮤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도 나왔고 저 언제였지?
네.
이번에 관동 때도 나왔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나왔을 때 좀 해놔갖고 지금 뮤츠는 한 500판?
500판. 소개해 주실 때 포린이라고 하셨잖아요.
아, 저는 포린이가 맞죠?
아, 레벨 50 포린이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
보통 보면은 날짜로 볼까요?
날짜로 볼까요? 네, 왜냐하면 또 이 신상 좋아하시니까. 자, 이로치 펄기아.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다. 몇 마리? 8마리?
네, 8마리 정도 있네요.
8마리 있고, 헤라클로스 역시나 수컷 하나 모아놨고, 거기다가 암컷까지.
네.
어떻게 이렇게 암수 딱딱 나왔지?
수컷 하나는 무게에서 땡겨왔어요. 이거는 네, 수컷이 두 마리 나와가지고 반짝반짝 그림자는 저도
아, 받은 거구나. 오, 뭐야. 야, 멋집니다. 개체조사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그림자 괴력몬인데 100%야. 정화 한번 해주세요.
정화하면은 레벨이 다시 떨어질 거예요. <laughs> 이것도 레벨 50까지 들어갈게요.
<laughs> 장난입니다. 와, 무시무시하네요.
전 이게 있어요, 지역 모드로.
우와.
이게 뭐냐면은
알죠, 알죠, 이거.
무스틈니.
도르트문트 고페스트에 참여를 했어서 그때 현장으로 나왔던 지역몬이 무스틈니였어요.
아,
그래서 저는 무스틈니를 좀 많이 잡아놨어요.
오. 아, 이게 무스틈니. 아, 오늘 교환만 안 했으면 이거 파리지옥이다, 파리지옥.
네, 맞아요. 네.
오늘 교환만 안 했으면 한 마리 싹 받아가는데 나중에 한 마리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좀 여분 많습니다.
진짜 많네요, 여러분.
네.
자, 현재 시간 6시 58분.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한 번 더 거의 마지막 뽑기 같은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눌러요, 눌러. 아, 꽝꽝.
주세요. 꽝꽝, 꽝꽝이고 여기 큰 거 있습니다.
2056.
내가 봤어, 숫자를.
진짜?
근데 1호치인지 일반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크길래? 아이, 깜짝이야.
가자. 2275. 바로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했다, 오늘 많이 했어, 빵꾸님이랑.
최고 공격자다.
자, 괜찮은 1호 뒤로 드세요.
아무도 안 뜨네요.
275.
75.
75 많이 뜨네, 75.
한번 봐야겠어.
자, 부천 레이드아워 오늘 마지막 판 해봤습니다. 자, 진짜 마지막 판이고요. 뽑아주세요, 빵꾸님. 빵꾸님 뭐 일반 전문가시니까 일반 뽑으실 것 같고, 가자.
아싸.
주세요.
4439.